식물보호기사 필기시험 대비 윤샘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100 문항으로 강의 내용 중 붉은색 내용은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시험 문제에 대해서 정답과 바로 연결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짧은 시간에 많은 내용을 전달해 드리고자 성우 목소리로 진행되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100문항 시작하겠습니다.
1. 병원체의 분류에 그람염색을 이용하는 것은 감자 둘레썩음병이다. 2. 세계의 3대 식량 작물은 밀, 옥수수, 벼이다. 3. 방패벌레는 노린 제목에 속한다. 4. 화곡류에서 가뭄에 의한 피해가 가장 심한 생육 단계는 수인기이다. 5. 작물과 잡초 혹은 상이한 잡초 초종 간의 경합을 이루는 말은 종간 경합이다. 6. 소나무류 잎떨림병은 한 해에 1차 감염만 일어나고 2차 감염은 일어나지 않는 병이다. 7. 물리적 잡초 방제 방법에는 경운, 손제초, 예취 등이 있다. 8. 줄무늬 모자이크 병은 보리에 발생하는 병해 중 바이러스에 의한 것이다. 9. 애멸구는 벼의 해충 중 흡즙에 의해 직접적인 피해 외에도 줄무늬 잎마름 병과 검은줄 오갈병의 바이러스병을 매개하여 간접적인 피해를 주는 해충이다. 10. 벼멸구는 약충과 성충이 벼포기의 하단부를 흡즙하여 벼에 피해를 준다. 11. 메밀은 단명 종자인 작물이다. 12. 황산아트로핀은 유기인계 살충제의 중독 치료에 사용한다. 13. 베노밀 수화제는 과수의 탄저병에 적용하는 약제이다. 14. 화학적 잡초 방제법은 살초 작용이 빠르다. 15. 잡초 군락을 평가하는 기준에는 우점도 지수, 중요값, 유사성 계수 등이 있다. 16. 냉이는 암발화성 종자인 잡초이다. 17. 고추 탄저병은 코흐의 원칙으로 식물병원체임을 증명할 수 있는 병해이다. 18. 종래 개체 간 통신용 소리의 목적에는 교미, 경보, 구애 등이 있다. 19. 끝동 매미충은 성충과 약충이 가해하며 벼의 오갈병을 매개하는 해충이다. 20. 옥수수는 용도에 따른 작물의 분류법에서 식용작물, 공예작물, 사료작물에 모두 속하는 화본과 작물이다. 21. 용성인비는 생리적 염기성 비료이다.
22. 농약의 구비 조건에는 약해가 없을 것, 저장성이 좋을 것, 약효가 확실할 것 등이 있다. 23. 시설 재배에서 발생하는 토양병해의 방제 방법에는 훈증, 태양열 소독, 담수 등이 있다. 24. 식물 바이러스 병증 중 세포 조직의 괴사로 나타나는 증상에는 반점, 줄무늬, 둥근 겹무늬 등이 있다. 25. 세로토닌은 곤충의 신경 호르몬 중에서 침분비, 배설 촉진, 체벽의 신축성 등에 관여한다. 26. 딱정벌레목에 속하는 곤충에는 넓적 사슴벌레, 무당벌레, 뽕나무 하늘소 등이 있다. 27. 생강은 지하경을 종묘로 이용하는 작물이다. 28. 농약의 검사 기준에 의거 판정하는 항목에는 역가검사, 유해성분 검사, 농약의 이화학적 검사 등이 있다. 29. 농약 제품 포장지의 표기사항에는 사용 방법, 유효성분 및 성분량, 농약 안전 사용 기준 등이 있다. 30. 올미는 일장에 거의 영향을 받지 않고 발생 후 일정한 기간이 되면 지하경을 형성하는 다년생 논잡초이다. 31. 붉은 곰팡이 병은 병든 보리, 밀을 먹는 사람과 돼지 등의 심한 중독을 일으키는 병해이다. 32. 배추 모자이크 병의 주요 매개 곤충은 진딧물이다. 33. 톡톡이는 복관을 갖고 있는 곤충이다. 34. 벼룩 잎벌레는 일반적으로 작물이 어린 시기에 피해가 많다. 35. 사탕무는 2년생 작물이다. 36. 적색광은 딸기나 들깨 잎에 장일 조건을 부여하기 위해 사용하는 LED 등이다. 37. 사용 목적에 따른 살충제 농약의 분류에는 유인제, 기피제, 식독제 등이 있다. 38. 농약의 제형 중 분제의 물리적 성질에는 분산성, 비산성, 안전성 등이 있다. 39. 친환경 잡초 방제법에는 오리농법, 왕우렁이 농법, 쌀겨농법 등이 있다. 40. 방동사니류 잡초에는 올방개, 바람 하늘지기, 올챙이 고랭이 등이 있다. 41. 뿌리의 선충의 피해를 받는 수목의 지상부에 나타나는 증상에는 황화, 성장저해, 시드름 등이 있다. 42. 밀 잠자리는 고시류 곤충에 속한다. 43. 곤충 분류학상 외시류에는 매미, 하루살이, 집게벌레 등이 있다. 44. 농약을 희석액으로 살포에 의하지 않고 농약의 유효성분을 병충해 등 서식 부위에 직접적으로 접촉하게 하는 사용 방법에는 훈증법, 도말법, 도포법 등이 있다. 45. 에틸렌 글리콜은 농약의 액제 제형을 제조할 때 겨울에 동결을 방지하기 위하여 주로 사용한다. 46. 동일 약제에 대한 작물과 잡초의 반응 차이를 표현할 수 있는 것은 선택성 지수이다.
47. 오이 덩굴조김병은 주로 토양에서 전반되는 병이다. 48. 외국으로부터 유입된 해충에는 벼물바구미, 꽃노랑 총채벌레, 온실가루이 등이 있다. 49. 소나무좀 방제를 위하여 티아클로프리드 액상수화제를 살포하려 할 때 가장 효과적인 시기는 산란 시기이다. 50. 변이 중 후대에 유전되는 것에는 유전적 변이, 세포질 변이, 염색체 변이 등이 있다. 51. 정착 농업을 하면서 초지와 경지 전부를 주곡으로 재배하는 재배법은 주곡식 대전법이다. 52. 잎제 제조 시 사용되는 붕괴 촉진제에는 계면활성제, 전분, 벤토나이트 등이 있다. 53. 마늘, 백합의 뿌리 응애 방제에 주로 사용되는 유기인계 약제는 디메토에이트이다. 54. 식물의 여러 기관에서 특정 물질이 분비되어 주변 식물의 발아나 생육에 영향을 주는 현상은 상호 대립 억제 작용이다. 55. 가축이 섭취할 경우 유독한 독성 물질에 의해 중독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 것은 밀 붉은 곰팡이병이다. 56. 곤충의 주광성을 이용하여 해충을 조사하는 방법은 유화 등 조사이다. 57. 노린재목은 변태 과정 없이 성충이 되는 곤충목이다. 58. 감자는 작물체의 지하줄기 부분이 비대된 것이다. 59. 건조 상태에서 안전하지만 공기 중의 습기에서는 서서히 반응하여 창고의 곡물, 사료, 잎담배 해충의 방제에 주로 사용되는 훈증제는 인화 알루미늄이다. 60. 해충의 주화성을 이용하는 약제는 유인제이다. 61. 엽비, 물달개비는 1년생 광엽잡초이다. 62. 올방개 방제에 가장 효과적인 제초제는 벤퓨러세이트가 혼합된 제초제이다. 63. 잡초 종자의 발아 습성으로 발아의 계절성, 발아의 준 동시성, 발아의 주기성 등이 있다. 64. 밀 붉은 녹병은 순활물 기생균에 의해 발생하는 병이다. 65. 과수 근두암 종병의 발병 부위는 줄기 밑부분이다. 66. 풀 잠자리목은 완전 변태류에 속한다. 67. 일시적인 무기성분의 결핍 증상이 나타날 경우 신속하게 양분을 공급하기 위해 이용하는 방법은 엽면 시비이다. 68. 종자 품질 중 내적 조건에 해당되는 것에는 유전성, 병충해, 발아력 등이 있다. 69. 카바메이트계의 농약에는 나크, 메소밀, 카보 등이 있다. 70. 미생물 농약의 특성에는 지효성, 환경 중 불안정, 약효 저조 등이 있다. 71. 생이가래는 뿌리가 토양에 고정되어 있지 않고 물 위에 떠다니는 부유성 잡초이다.
72. 생물학적 진단은 식물 바이러스병 진단법 중 지표식물을 이용하는 방법이다. 73. 배나무 붉은별 무늬병은 병원균이 기주교대를 하는 이종 기생균이다. 74. 잎을 갉아먹어 피해를 주는 해충에는 솔나방, 잣나무 널정잎벌, 오리나무 잎벌레 등이 있다. 75. 곤충의 표피 중 가장 바깥쪽에 있는 것은 시멘트층이다. 76. 정식 전에 정식지의 불량 환경에 묘가 잘 견딜 수 있게 적응시키는 과정을 경화라고 한다. 77. 뿌리에서 합성되어 물관을 통해 수송되며 측지 발생을 촉진하고 세포의 분열과 분화에 관여하는 식물 생장 조절 물질은 시토키닌이다. 78. 이행형 제초제에는 MCP, 리뉴론, 2,4-D 등이 있다. 79. 살포된 제초제가 고체나 액체 상태로부터 기체 상태로 되어 대기 중으로 소실되는 현상은 휘발이다. 80. 가시나 갈고리 등을 이용하여 사람이나 동물에 부착해서 종자가 이동하는 잡초에는 도깨비바늘, 메기리, 도꼬마리 등이 있다. 81. 배추 모자이크병은 진딧물에 의해 바이러스가 전염되어 발생하는 병이다. 82. 감자 더뎅이병은 그람 양성 세균에 의해 발생하는 병이다. 83. 종자 휴면의 원인에는 배의 미숙, 급히 건조시킨 종자의 결실, 종피의 산소 흡수 저해 등이 있다. 84. 답전 윤환의 주요 효과에는 기지의 회피, 잡초의 감소, 지력 증강 등이 있다. 85. 희석하여 살포하는 제형에는 수화제, 유제, 수용제 등이 있다. 86. 고체 시용제가 갖추어야 할 물리적 성질에는 분말도, 분산성, 토분성 등이 있다. 87. 일반적으로 잡초에 의한 피해를 줄이기 위하여 철저히 방제를 하여야 할 작물의 생육 시기는 생육 초기이다. 88. 작물 경합 특성을 이용한 잡초 방제법에는 이양 재배, 답전 전환 재배, 피복식물 재배 등이 있다. 89. 맥류 줄기 녹병의 중간 기준은 매자나무이다. 90. 복숭아 이보갈병의 병원균은 곰팡이이다. 91. 점박이 응애의 천적으로 가장 효과적인 곤충은 긴털 이리응애이다. 92. 나무 딸기에서 이용되며 가지의 선단부를 휘어서 묻는 방법은 선취법이다. 93. 수질 오염원의 제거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진 잡초는 불의 옥잠이다. 94. 벼 키다리 병균이 분비하여 벼가 비정상적으로 신장하는 데 관계하는 생장 조절제는 지베렐린이다. 95. 식물병 발생에 필요한 3대 요인은 기주, 환경요인, 병원체이다. 96. 대추나무 빗자루병 방제를 위해 나무 주사에 사용되는 항생제는 옥시테트라사이클린이다.
97. 곤충의 호흡 기능과 관련된 조직에는 기관, 기관소지, 기문 등이 있다. 98. 나팔꽃은 작명종자에 해당한다. 99. 영양번식법 중 휘무지에 해당하는 것에는 선취법, 당목취법, 파상취목법 등이 있다. 100. 유제에 사용되는 유기용제를 줄이기 위한 방안으로 개발된 제형은 유탁제이다.
자, 여러분들 윤쌤과 함께 자, 식물보호기사 필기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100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시험에 반드시 출제 가능하므로 정확하게 머릿속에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과거에 올려진 1회부터 최근에 올려진 자료까지 정확하게 머릿속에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